청취율 조사가 언제까지?
청취율 조사 기간 오늘 끝나요.
다음 주, 아, 오늘 끝나는구나.
끝났네 그럼.
네, 끝났습니다.
내일까지 안 하지?
네, 안 합니다.
자, 오늘은 골때녀를 하고 와서 내일 최악의 세대 모임한.
아, 사적 모임이요?
음.
그 세약, 최악의 세대,
우아하게 브런치를 먹기로 했어. 청담동에서.
그, 그 최악의 세대 추- 슈카도 포함이에요?
음. 우리가 국밥 먹으면 재미가 없지. 이제 브런치 딱 샐러드랑 에그 베네딕토, 와플 뭐 이런 거. 난 스테이크 먹어야지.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어, 어딨어? 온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유희관 여기 있나? 혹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여기 켜져, 켜져, 방송
어, 안녕.
안녕하세요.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방송 켜져.
어, 방송 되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녹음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음, 녹음 끝났어.
아니, 저희 상품 녹음을 해야 돼가지고.
음, 끝내. 아,
아, 상품 녹음.
이 마이크 아니고요. 이걸로 써주세요.
톡톡톡 예뻐지는 톡스앤필에서 비비지 랩 상품권, 무한리필 통큰갈비에서 식사 이용권, 잇, 잇몸 건강을 위해 유니덴탈에서 입속 건강 올케어 치약, 잘 시킨 치킨마루에서 신메뉴 식스팩 교환권, 원사이즈 양말 폴프렌즈에서 원사이즈 양말 세트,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올린핏에서 호호관절 프리미엄. 정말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류승룡의
혹시 막 그 광고하는 거 중에 충돌하는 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괜찮아요.
광고하는 거 중에 충돌하고 있는 거 아니야?
류승룡의 홈치킨 사세에서 단짠 갈릭 소스 치킨 세트, 급발진 잡는 가이아에서 한캠 쓰리 엑스큐 블랙박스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새로운 거다, 새로운 거.
참여하시고 선물 가져가세요. 와우. 그래서 살이 빠지셨는데요?
음, 조금 빠졌어.
그죠?
음.
와, 진짜 신기해.
빠져야지. 빠져야지. 운동하고.
아니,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일주일 사이에 확 보이죠?
왜냐면 얼굴이랑 상체 많이 찌기 때문에 어, 눈에 띄는 부위가 잘 빠져.
아, 진짜? 너무 신기한디?
네, 일단
여러분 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와. 아니, 진짜 많이 빠지셨어요. <laughs> 난 너무 신기해. 대박.
찐 게 더 신기하지. 두 달 만에 십 킬로그램가 넘게 쪘네.
오월 광고 멘트 평일 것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이게 다르구나. 그냥
네, 한번 가겠습니다.
톡톡톡 예뻐지는 톡.
아, 그 앞서부터 해주세요.
여기 회사 서비스는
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할까요?
참여하시고 선물 가져가세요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네.
배성재의 텐에서 드리는 선물 화요 게스트 지영이가 소개해드릴게요. 톡톡톡 예뻐지는 톡스앤필에서 비비지 랩 상품권, 무한리필 통큰 갈비에서 식사 이용권, 잇몸 건강 위해 유니덴탈에서 입속 건강 올케어 치약, 잘 시킨 치킨마루에서 신메뉴 식스팩 교환권, 원사이즈 양말 폴프렌즈에서 원사이즈 양말 세트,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올림핏에서 호호관절 프리미엄, 류승룡의 홈치킨 사세에서 단짠 갈릭 소스 치킨 세트, 급발진 잡는 가이아에서 한캠 쓰리엑스큐 블랙박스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고 선물 가져가세요.
기내 방송 이 톤으로 했어? 이거보다 더, 더 낮아?
좀 더 낮아, 낮게 했어요. 네.
아, 이거보다 더 높지 않고?
네.
네, 이어서 주말입니다.
네. 배성재의 텐에서 드리는 선물 화요 게스트 지영이가 소개해드릴게요. 무한리필 통큰 갈비에서 식사 이용권, 잇몸 건강 위해 유니덴탈에서 입속 건강 올케어 치약. <laughs> 다시 해야 돼요?
아니, 아니.
<laughs> 처음부터 해야 되나요?
무한 리필서부터 해주세요.
네. 무한리필 통큰 갈비에서 식사 이용권, 잇몸 건강 위해 유니덴탈에서 입속 건강 올케어 치약, 잘 시킨 치킨마루에서 신메뉴 식스팩 교환권, 원사이즈 양말 폴프렌즈에서 원사이즈 양말 세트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고 선물 가져가세요.
어, 거의 안, 오독을 안 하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많이 해요. 혀가 짧나 봐요. 발음이 막 새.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그 승무원 그 기내 방송 톤으로 한번 해줘.
갑자기?
어, 그 톤 어느 정도인가?
<laughs> 그 톤 어떻게 하더라? 손님 여러분, 잠시 후 비행기가 출발하겠습니다. 더 낫죠?
오, 오, 대한항공, 대한항공.
갖고 계신 짐은 앞좌석 아래. <laughs>
아무도 말 안 듣잖아, 그때. 갖고 계신 짐 어쩌고저쩌고 해도.
아무도 안 들어.
어, 근데 발밑에, 발밑에 놓으면 돼요. 네.
<laughs> 어, 더 낮게 되네요.
음, 이거 전화기에다 하는 거지.
음, 맞아요.
영어로도 해야 되잖아. 영어로 하면.
영어로요?
음, 영어 기내 방송.
<laughs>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landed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이렇게.
오, 올.
<laughs> 딱 한마디. 아니, <laughs> 올이랑. 좋네, 기분이. 이걸로 올 들으니까. <laughs> 칭찬받았잖아.
음, 음, 짬이 느껴지네.
<laughs>
좋다고 한 겁니다. 예, 욕한 게 아니에요.
좋다고, 여러분. <laughs>
하도 상스러운 말 많이 하니까 욕한 것처럼 들리죠.
이미지가 지금.
예.
좋네.
음.
<laughs> <laughs>
주말 것만 그 버전으로 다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승무원 버전?
네.
어, Ladies and gentlemen. 그걸로. 어, 신사숙녀 여러분.
아, 승무원 톤으로 되나 이게?
음.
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면은 말고요. 주말 것만요?
음.
짧아가지고.
승무원 버전으로.
배성재의 텐에서 드...
아니야, 앞부분에 그 신사 배텐 승객 여러분 뭐 이런 식으로. 음, 변형해서.
Oh my God.
왜? 아, 그게 있어야 사실 느껴지니까.
<laughs>
어.
Oh my God.
Ladies and gentlemen 할래?
괜히 했다.
아니면 배텐 승객으로 할래?
<laughs> 시킨다고 해버린 게 잘못이다.
Ladies and으로 할래? 아니면 그 승객 여러분으로 할래? 둘 중에 하나로.
아, 승객 여러분이 낫겠네요.
음.
아이! <laughs> 아, 승객, <laughs> 배텐 승객 좋아요.
배텐 승객 여러분.
배텐 승객 여러분, 텐에서 드리는 선물, 화요 게스트 지영이가 소개해드릴게요. 무한리필 통큰 갈비에서 식사 이용권, 잇몸 건강 위해 유니덴탈에서 입속 건강 올케어 치약, 잘 시킨 치킨마루에서 신메뉴 식스팩 교환권, 원사이즈 양말 폴프렌즈에서 원사이즈 양말 세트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고 선물 가져가세요.
어, 다르다.
와, 감사합니다.
어, 뭔가 그 하와이안 선 시키고 싶다.
아!
나 그 딱 이거 띵 꺼지면 바로 승무원 호출 그거부터 그거부터 사는데.
탈출하세요. 뭐요?
하와이안 선. 금방 금방 동나더라고.
진짜요? 아, 진짜.
오십팔 분요 이동하겠습니다.
금방 동나 하와이안 선이랑 호스트.
맞아, 그 인기 많아요. 초콜릿.
아.
아몬드 들어가 있는 초콜릿이거든요.
여러분 옮겨셔봐요.
어, 마카다미아 들어있는 거.
아, 마카다미아. 아, 이거 안 꺼지네. 생방이 조금 늦게 켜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응. 꺼진 건가?
아직 안 꺼졌습니다.
티셔츠 티셔츠 광고 시켜야 되는데.
끄겠습니다.
그거 입고 유튜브 찍으면 되겠다.
아, 진짜?